네, 안녕하세요. 올여름 리얼 전투의 극한을 함께할 아바 여전사 NS윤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FPS 아바가 드디어 7주년을 맞이하셨다고 합니다. 우! 7년이나 긴 시간 동안 한결같이 함께해주신 유저 여러분, 저 NS윤지가 대신 감사의 말씀 이렇게 전할게요. 앞으로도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아바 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맡은 역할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바트레인에 탑승할 비밀 첩보요원 여전사 역할입니다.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모습과는 굉장히 상반된 모습이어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 모드에서는 저 같은 신규 유저들을 위한 배려가 굉장하다고 하니까요. 저도 다시 시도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겁내지 마시고 저랑 같이 시도해보시고요. 만약에 게임 안에서 저 NS윤지를 마주친다면 살살 부탁드려요. 네. 기존 FPS와는 다르게 기차라는 공간 속에서 펼쳐지는 치열한 전투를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마치 기차칸을 한 칸 한 칸 나아가는 모습이 영화 설국열차랑 비슷하기도 한데요. 저도 직접 해보니까 마치 콘솔 게임을 하는 느낌이 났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뒤에 반전 스토리도 있다고 하네요. 2014년 7월 아바가 드디어 새로운 업데이트로 여러분을 찾아갈 계획입니다. 저도 업데이트를 꼭 해볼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2014년 아바트레인 저 NS윤지와 함께 탑승하실 거죠? 아바 리로드 화이팅! 아바트레인 화이팅!